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즌 여정의 초상화 장식과 애완동물을 얻어보도록 할 거예요. 애완동물이랑 초상화를 얻는 방법은 시즌 여정에서 4장까지만 완료를 하면은 아이템으로 보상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을 꼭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수호자까지 완료하면은 이 이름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은빛 날개라고 했었나? 아무튼 요 날개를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수호자까지 다 완료를 해야 된다는 건데 정벌이 3개나 완료를 해야겠죠. 근데 이 날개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추후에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상화 장식과 애완동물을 얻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이렇게 무기 하나를 준비해 놨어요. 무기가 없으신 분들은 무기 재련에서 이제 희귀 아이템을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죠. 하나 만들어주고 퀘스트를 보면은 지금 하나 남았는데 사나이함을 사용해 희귀 아이템을 전설로 강화를 하면 됩니다. 그럼 한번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희귀 아이템 업그레이드라고 있죠. 채우기 해서 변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히드리그의 선물을 받아주고 Shift J 하면은 일단 이렇게 보상을 받은 걸 확인할 수 있죠. 일단 애완동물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애완동물 같은 경우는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묵은풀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죠. 아씨, 안 이쁘잖아? 안 이뻐, 안 이뻐.
맥튜브.
쫄래쫄래 따라다니긴 하는데 솔직히 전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제 스타일은 아닌데 좀 귀엽긴 한데 어허, 이거 별로야, 별로. 그 다음에 이제 초상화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초상화 같은 경우는 또 어디 갔니? 여기 있네요. 약간 느낌이 부두술사 느낌인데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부두술사 느낌이 나지 않나요? 약간 부두술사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애완동물하고 초상화를 이렇게 보상을 얻어봤는데요. 애완동물이랑 초상화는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기대하진 않잖아요. 이번 시즌의 대박은 바로 날개 아닙니까? 날개. 요 날개. 제가 얼른 해서 영상을 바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